안녕하세요. 민달걀입니다. 오늘은 땅콩 뽀시래기를 넣어 멸치볶음을 만들 건데요. 정말 고소함이 최고예요. 재료: 멸치, 땅콩 뽀시래기, 마요네즈, 간장, 설탕, 올리고당, 생강가루. 일. 마른 팬에 멸치를 볶아 비린내를 날려요. 이. 땅콩 뽀시래기도 마른 팬에 볶아 고소함을 높여줍니다. 삼. 볶아둔 멸치에 마요네즈를 넣고 버무려요. 사. 식용유를 뿌리고 멸치를 촉촉하게 볶습니다. 저는 편마늘이랑 청양고추도 조금 넣었어요. 이렇게 볶아주다 양념만 넣으면 끝이에요. 오. 간장 이, 맛술 일, 설탕 일, 생강가루 영 점 칠 넣고요. 이제 다 함께 볶아요. 육. 오늘의 하이라이트, 땅콩 뽀시래기 넣고 뒤적여요. 칠. 이제 불을 끄고 잠시 식혀요. 마지막으로 올리고당 두 스푼 넣어 윤기를 줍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제 입엔 그 어떤 견과류를 넣는 것보다 고소했어요. 추천드리고요. 다음 메뉴로 돌아올게요.